가평의 수려한 청정 계곡을 꼽으라면 주저없이 여기를 베스트 top 3 안에 든다고 평가합니다. 지하수처럼 맑아요. 17년 전 취득가 그대로 넘겨드립니다. 17년간 힐링했으니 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가평 전문가가 엄선한 추천 매물, 귀한 진짜 계곡가 토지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가평에 계곡 참 많죠. 우선 이 계곡 한 번 와보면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계곡이에요. 한 번도 안 와보신 분이 있을 수 있어도 한 번만 와보신 분은 없습니다. 물이 1년 내내 지하수처럼 맑고요. 여름에 물놀이하기 정말 좋습니다. 저 가평 전문가도 여름마다 찾는 계곡이에요. 1급수에만 산다는 천연기념물 어름치가 사는 계곡이에요. 저도 직접 다이빙해서 어름치를 봤습니다. 우리 매물이 귀한 이유가 이 주변에 매물이 나올 게 없어요. 매물이 몇 필지 안 돼요. 대형 필지 몇 필지가 전부인데 매물이 전혀 나오질 않고요. 지난 20년 동안 우리 매물 포함 두 필지 거래 있었습니다. 그게 전부예요. 계곡이 좋아서 찾는 분은 많은데 거래할 물건이 없어요. 우리 토지 계획관리지역 국유지 도로에 접한 알땅 392평이고요. 뒷산도 국유지예요. 쾌적한 잣나무숲 국유지를 등지고 있는 동향토지입니다. 전망 또한 좋고요. 자, 우리 매물 2008년, 그러니까 17년 전 취득가 그대로 넘겨드립니다. 농막과 창고는 지하수 정화도 포함해서 서비스로 그냥 드립니다. 여름엔 그야말로 파라다이스, 여름이 기다려지는 우리 매물, 계곡도 계곡이지만 뒷산 국유지 잣나무숲, 피톤치드 풍부한 맛있는 공기 마시며 산림욕하기에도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완만한 경사에 그 빽빽한 잣나무숲, 가장 선호하는 토지 조건을 모두 충족한 우리 매물 17년 전 가격으로 다 내려놓고 넘겨드립니다. 자, 서울 접근성, 서울 잠실역 기준 74km 1시간 27분 거리, 인접시내 5km 8분 거리. 자, 그럼 매물 상세 내역 빠르게 살펴보고 현장 필드 영상으로 안내 이어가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 보겠습니다. 진짜 계곡가 국유지 392평, 면적 392평 알땅이고요. 도로, 국유지 도로에 접했습니다. 지역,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방향은 동향, 건축 가능하고요. 수도, 지하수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 펜션, 체류형 쉼터 적극 추천하고요. 지목은 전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진짜 계곡가, 가평의 베스트 top 3 안에 드는 청정 계곡가고요. 뒷산은 국유지입니다. 잣나무 숲을 등지고 있는 즉시 건축허가 가능한 토지예요. 물건지는 가평군 북면 재령리고요. 수려한 계곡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아주 희귀한 물건이에요. 아주 그 희소성 있는 토지예요. 그리고 농막과 창고, 상수도와 정화도 포함한 넘겨드리고요. 택지 조성, 기반 시설이 모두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즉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74km 약 1시간 27분 거리, 인접시내 5km 8분 거리. 자, 17년 전 2008년도 취득가 그대로 2억 6천에 모든 욕심 내려놓고 미련 없이 넘겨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시세 이하 급매고요. 그리고 참고로 지난 20년 동안 우리 매물, 우리 토지 포함한 딱 두 필지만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희소성 있는 귀한 매물이에요. 자, 현장입니다. 자, 들어오는 진입로 국유지고요. 알땅입니다. 도로 지분 없는 알땅이에요. 자, 우리 토지 정화조 설치되어 있고요. 자, 392평 알땅 국유지 산을 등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우리 토지 말고는 거래될 매물이 없는 지역입니다. 이 주변으로, 이 계곡 주변으로 거래할 물건이 없어요. 자, 앞쪽에 보이는 토지는 대형 평수 2000평, 3000평, 그 두세 필지는 뭐 지난 20년간 거래가 된 적도 없고 거래 매물로 나온 적도 없고 앞으로도 나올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자, 유일하게 유일무이한 거래 매물, 거래 토지입니다. 자, 도로에서 약 한 2m 50 정도 살짝 올라앉은 토지예요. 그래서 전망도 좋고요. 자, 국유지산도 완만해요. 완만해서 피톤치드 산림욕 하시면서 산책하시기도 좋아요. 자, 이 국유지 산을 등지고 있는 우리 매물입니다. 택지 기반 시설이 다 돼 있는 토지예요. 지금 도로 위쪽으로 석축도 다 시공이 돼 있고요. 자, 평탄 작업이며 이 택지 기반 시설 예전에 17년 전에 다 완료가 돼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자, 농막으로 가설 건축물로 이렇게 신고해서 지금 여름에 그냥 세컨홈으로 사용을 해 오셨어요. 자, 390평 굉장히 넓어요. 자, 지금 보이는 땅이 전부가 아닙니다. 자, 전부가 아니고, 자, 앞으로 보이는 쭉, 자, 그 이웃집, 이웃 펜션, 울타리, 자, 검은 막 뒤로 전부 다 해당 우리 매물 토지예요. 아, 이곳은 향후에 뭐 정식 건축을 하신다고 하시면, 자, 이곳은 뭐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법 됩니다. 면적이 약 한 100평이 조금 안 되는데 약 한 80평 정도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토지가 있어요. 자, 뒤로 보이는 국유지에 박혀 있는 자두나무 세 그루, 토지는 국유지입니다만 저 나무는 해당 우리 토지 지주 소유의 과실수예요. 자, 이 농막은 거래가에서 배제했습니다. 그러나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자, 392평 아주 굉장히 귀한 희귀한 우리 토지예요. 자, 농막 내부는 제가 사진으로 대체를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좀 프라이버시상 아는 지인분께서 사용하고 계셔서 내부를 보여드리기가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토지 모두 돌아봤습니다. 아주 귀한 매물이에요. 자, 현장 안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촬영 무료입니다. 영상 제작 또한 무료고요. 매물 접수, 중개 상담 언제든 좋습니다. 전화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아울러 가평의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다면 가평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빠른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은 부탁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